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골로새서 이 장 육 절서부터 십구 절까지입니다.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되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입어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누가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너희를 노략할까 주의하라. 이것이 사람의 유전과 세상의 초등학문을 쫓음이요 그리스도를 쫓음이 아니니라. 그 안에는 신성의 모든 충만이 육체로 거하시고 너희도 그 안에서 충만하여졌으니 그는 모든 정사와 권세의 머리시라. 또 그 안에서 너희가 손으로 하지 아니한 할례를 받았으니 곧 육적 몸을 벗는 것이요 그리스도의 할례니라. 너희가 세례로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한 바 되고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그를 일으키신 하나님의 역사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안에서 함께 일으키심을 받았느니라. 또 너희의 범죄와 육체의 무할례로 죽었던 너희를 하나님이 그와 함께 살리시고 우리에게 모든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거스리고 우리를 대적하는 의문에 쓴 증서를 도말하시고 제하여 버리사 십자가에 못 박으시고 정사와 권세를 벗어버려 밝히 드러내시고 십자가로 승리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먹고 마시는 것과 절기나 월삭이나 안식일을 인하여 누구든지 너희를 편론하지 못하게 하라. 이것들은 장래일의 그림자이나 몸은 그리스도의 것이니라. 누구든지 일부러 겸손함과 천사 숭배함을 인하여 너희 상을 빼앗지 못하게 하라. 저가 그 본 것을 의지하여 그 육체의 마음을 쫓아 헛되이 과장하고 머리를 붙들지 아니하는지라. 온몸이 머리로 말미암아 마디와 힘줄로 공급함을 얻고 연합하여 하나님이 자라게 하심으로 자라느니라. 아멘. 에, 지난주에는 설교 제목이 가장 큰 헌신이었죠. 에, 어떻게 우리가 주의 일에 헌신을 하면 되겠는가. 에, 오늘 본문에 보면 그리스도 안에서 하라 그랬잖아요. 그리스도 안에서. 그 안에서. 그 안이 뭐예요? 그리스도 안에서 하라는 거죠. 이 육 절에 보면 너희가 그러므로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라 그랬어요. 그리스도 안에서 행하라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그 안에, 예, 그리스도 안에서 하는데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그리스도로 뿌리를 박으라는 거죠. 그리고 그 안에 세움을 입는 일. 그게 신앙의 성장을 말하는 거예요. 예. 그 다음엔 또 뭐라고 그랬죠? 예. 그 교훈을 받은 대로, 교훈을 받은 대로.
예수님께서 이 사복음서를 통해서 우리에게 많은 말씀을 하셨죠. 그러니까 그 교훈을 받은 대로 하라는 거죠. 예. 그리고 뭐예요? 믿음에 굳게 서서. 사람들이 살다 보면 이 믿음에 많이 흔들릴 때가 있죠. 아, 이건 뭐 내가 뭘 잘못해서 이런가? 그리고 이 사단에 속지 말라고 그러잖아요, 여기요. 결국은 이 누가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너희를 노력할까 주의하라. 사단은요, 우리의 생각과 이 머리, 이 마음을 잡아가지고 자꾸만 공격을 하죠. 그래서 그 안에 뿌리를 깊이 내리는 거예요. 그리고 믿음에 굳게 서라는 거죠. 그래가지고 그러면 믿음에 굳게 서니까 어떻게 돼요? 감사가 넘치는 거예요. 무슨 일을 만나든지 감사로 넘치게 하는 거예요. 감사하는 그 생활이 습관화되어야 된다는 거죠. 이게 우리가 항상 그리스도를 누려야 되는 이유가 있어요. 사단은 계속 공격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재앙과 저주를 갖고 와요. 어. 그놈은 우리에게 꼭 좋은 거를 주는 것 같은데 재앙과 저주를 갖다 주는 거예요. 근데 그리스도는 흑암과 지옥의 배경을 이기는 이름이거든요. 그래서 항상 그리스도 안에서 하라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놓고 예, 정시기도를 해라. 예, 이 시편 예, 팔십일 편 그 저기 십 절 십사 절을 보면 그 너를 나는 너를 애굽 땅에서 구하여 낸 여호와라. 그러니까 네 입을 넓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그랬어요. 근데 입을 안 열고 백성이 소리를 듣지 않고 이스라엘이 나를 원치 않았다. 그렇게 기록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황폐해져 있는 우리의 마음 이런 것들을 치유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우리 체질을 치유해야 돼요. 예. 그러면 그리스도의 역사가 시작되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놓고 정말 정시로 기도 깊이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능력이 또 기적이 막 나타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영적 문제까지도 해결이 되는 거예요. 그러다가 뭐 또 특별한 일이 생기잖아요. 그럼 특별 기도하시면 되잖아. 깊은 기도 속으로 들어가셔서. 그래서 거기서 하나님의 계획을 발견하시면 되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아까 안 읽었지만 골로새서 지금 이 장 육 절부터 읽었지만 그리스도 저기 골로새서 이 장 삼 절에는 뭐라고 그래요? 그 안에는, 그 안에는 또 누구죠? 그리스도 예수 안에는 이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춰져 있다 그랬어요. 감춰져 있어. 그래서 찾으셔야 돼. 그래서 이 성경 말씀을 예, 계속 묵상하면서 그 속에 감춰진 것을 찾으셔야 돼요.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에는 성령님이 내주하신다 그랬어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이라 그랬어요. 왜? 성령께서 우리 안에 계시니까 그분에게 물어보시면 돼. 그러면 그분은 보혜사 성령으로 요한복음 십사 장에 보면 뭐라 그랬어요? 보혜사 성령. 그 우리를 인도하신다 그랬어요. 우리의 삶을 인도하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성령 인도를 받아야 돼요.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보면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뭘 받아요? 성령 충만을 받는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성령 충만. 근데 성령 충만을 안 받으면 성령의 음성을 들을 수가 없죠.
그렇게 되면 성령 충만을 받으면 사단의 권세가 무릎을 꿇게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내가 너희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세를 주셨으니 너희를 해할 자가 결단코 없으리라. 그리고 사도행전 일 장 삼 절에 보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통치가 이제, 이제 이루어지기 시작하는 거죠. 마태복음 이십팔 장 뭐예요? 열한 제자가 있잖아요. 열한 제자. 가는 곳곳마다 또 제자가 딱 또 준비돼서 이제 보이기 시작하는 거죠. 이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뭐예요? 권세를 주셨다고 그래요. 권세를. 그러니까 이 불신자 이 여섯 가지 상태가 그 완전히 꺾어버리는 그런 권세가 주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가 주어진 거예요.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에 보면 뭐예요? 이 모든 불신자는 거짓말의 아비 마귀, 처음부터 살인한 사단의 권세 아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단 마귀의 그 권세 아래 있으니까 뭐 문제가 오면 뭐 어딜 찾아가요? 우상숭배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그래서 우상숭배를 하는 거예요. 아, 나는 뭐 우상숭배 안 하는데, 그러게 가만히 들여다보세요. 사람한테는요, 돈만이 아니에요. 모든 것에 진짜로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게 우상숭배라고 그랬지 않았어요? 돈, 명예, 뭐 권력, 이런 뭐 계속. 우리가 출애굽기 이십 장 삼 절 사 절을 보면요, 그 우상숭배하는 거예요. 아니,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그러면서 뭘 만들어요? 금, 금송아지 만들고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해낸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그러면서 그걸 섬기잖아요. 그게, 그게 속는 거잖아요. 아니, 금송아지 갖다 놓고 우리를 여호와 하나님, 저기 애굽에서 건져낸 우리 하나님이라고, 전능하신 하나님이라고 그렇게 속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생활 하면서도 우리가 잘 기억을 해야 될 게 이런, 이런 속임수를 우리가 경계해야 된다는 거죠. 이 마태복음 십일 장에도 보면 지구상에 그래서 정신병자가 많은 거예요. 지금 전 세계를 한번 보세요. 얼마나 정신병자가 많아요. 최근에 들어와서 더욱더 많아지기 시작한 거죠. 그러니까 정신 문제가 오니까 뭐까지 와요? 육신 문제까지 와요. 요새 한국에 가서 보면은 이 한국에 지금 이, 이, 이게 이제 뉴스 나오는 거 보면 이름도 모를 병들이 점점 점점 많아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육신 문제가 너무나 많이 오는 거죠. 이유도 잘 모르는 거예요. 근데 분명한 거는 누가복음 십육 장에 보면요, 천국과 지옥에 대해서 아주 자세히 기록이 돼 있어요. 음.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 뭐라 그래요? 천국도 없고 지옥도 없대. 죽으면 끝이라고 그래요. 그게 속는 거죠. 분명히 있는데. 예.
참 그 마태복음 이십칠 장 이십오 절에 보면요, 그 유대인들이 뭐라고 그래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서 돌아가시면서 이제, 이제 예수님을 십자가 달으면서 그 피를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돌리라고. 그 얼마나 그 많이 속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꼭 기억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주의할 게 네 가지가 있는데요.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하셔야 돼요. 모든 일에서, 모든 일에 범사에 감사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 말씀이요, 여러분 진짜 마음속에 깊이 잘 박힌 못같이 잘 박히셔야 돼. 그래서 절대로 초등학문에 속지 말라고 그랬잖아요. 절대로 초등학문에 속지 마라. 팔 절에 보세요. 예. 누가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너희를 노략할까 주의하라. 이것이 사람의 유전과 세상의 초등학문을 쫓으며 그리스도를 쫓음이 아니니라. 모든 전통, 예, 뭐 사상, 문화 이거에 속지 말라는 거죠. 모든 것을 십자가에 딱 못 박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이 육신을 따라서 행하면은요, 그 육신과 생각을 따라서 행하면, 예, 전부 망하는 거예요. 이게 많은 이제 이 사람들이 육신을 따라서 자기 지혜, 자기 생각 그것 따라서, 예, 가죠. 예, 그러니까는 이 육신의 생각을 따라서 하면 멸망의 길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네 가지를 진짜로, 예, 주의해서 속지 마셔야 됩니다. 뭐예요? 믿음에 굳게 서고, 초등학문에 속지 말고, 모든 전통, 사상, 문화에 속지 말고, 육신, 육신에 따라서, 육신의 생각을 따라서 가지 말아라. 예. 그러면 이 네 가지를 버려버리면 성령께서 직접 역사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전도를 어떻게 할 것이냐. 그러면 전도를, 예, 내가 처해 있는 곳이 진짜로 바로 현장이는 거예요. 예. 그 내가 어떤 글을 읽어봤는데, 예, good night과 굿바이가 있더라고요. 어느 그 어머니가 네 아들을 뒀는데 이제 진짜로 돌아가실 때가 됐어요. 그러니까 이제 큰아들부터 쭉 불러가지고 야, 나한테 good night 키스를 해라. 그래가지고는 이제 첫째 아들, 둘째 아들, 셋째 아들 다 good night 키스를 이제 하는 거예요. 근데 넷째 아들은 어, 나한테 굿바이 키스를 해달라. 그러니까는 넷째 아들이 아니 왜 엄마 그 저기 형들한테는 good night 키스를 해달라고 그러더니 나한테는 왜 굿바이 키스를 해달라고 그래요? 그러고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그 엄마가 하는 얘기가 뭐라고 그러냐 그러면 그 네 형들은 다 예수를 믿으니까 내가 천국에 가 있으면 걔네들도 다 천국에 올 거니까 다시 만날 수가 있지만 너는 내가 그렇게 예수 믿으라고 그래도 안 믿었으니까 너하고는 이제 천국에서 다시 만날 수가 없으니까 그냥 굿바이라고 해야 된다. 그런데 지금이라도 네가 예수를 믿고 구원을 받으면 너도 천국에 올 수 있으니까 너도 굿바이가 아니라 good night 키스를 할 수 있다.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이 막내가 예수를 영접하고 good night 키스를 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자기가 죽기 직전까지도 자기 아들, 네, 네 아들 중에서 세 아들은 이제 예수를 믿고 구원을 받았는데 그 마지막 아들은 예, 진짜 죽기 전까지 그렇게 전도를 하고 이제 눈을 감았다는 이제 그런 이제 얘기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런 진짜로 그 시스템을 만들어야 돼요. 그런 예. 그래갖고 사람들이 교회에 들어올 수 있도록, 그래서 교회에 들어와서 말씀을 들을 수 있도록. 예. 그래서 여러분이 지금 뭐 우리가 그 예배 드리는 거 뭐 교회당으로 올 수가 없으니까 지금은 어떻게 해요? 그냥 카톡으로 보내줘도 되잖아요. 예. 그들을 도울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만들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예, 여러분은 진짜 세상에 나가서 세상을 살리는 주역이 되셔야 됩니다. 그리고 그것을 놓고 이십사 시 기도 속으로 들어가면 모든 것을 바꿀 수 있는 거죠. 하나님은 모든 거 바꿀 수 있을 수 있잖아요. 하나님은 모든 거 하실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이 진짜 현장까지 살리는 힘을 매일 얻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이 그리스도 안에서 오늘은 정말 여러분이 살 때, 예, 온갖 이 네 가지를 주의하고 그 그리스도 그 안에는 뭐예요? 지금 이 이 장 육 절, 예, 칠 절을 꼭 마음에 꼭 담으시기 바랍니다. 그리스도 안에 뿌리를 박고 그 안에 세움을 입고 교훈을 받고 믿음에 굳게 서고 감사함이 넘치도록 그런 삶을 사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정말 오늘 우리에게 주신 골로새서 이 장 육 절에서 정말 십구 절의 말씀을 마음판에 온전히 새기고 이 세상의 초등학문에 속지 말게 하시고 정말 헛된 철학에 속지 말게 하시고 이 악한 사단 마귀는 우는 사자와 같이 여러 가지 방면으로 우리를 속이려고 하는데 우리가 이 믿음에 굳게 서서 예수님의 진짜 그, 그 안에 뿌리를 깊이 박고 항상 승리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